호주 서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 측에서 중국어를 제공을 하다 보니까 중국인 유저분들이 확 늘었다고. 그렇지, 사실 이 게임이 한국에서만 서비스하기 좀 아까운 게임이긴 해, 진짜로. 강카스톨님, 한국 서버 유저들만 고통받을 수 없습니다. 빨리 전 세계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알려가지고 고통받게 만들어보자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안 그래도 그런 비슷한 채팅이 달리긴 했었거든요. 근데 안 그래도 어 <laughs> 자, 그 신규 서버 탐방 서버 열린 한 이 주 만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선택한 서버는 평화 서버입니다. 평화 서버 규칙, 해상에서 피브이피 불가능, 도시 투자 시 유로재와 레드젬 사용이 불가능하다. 해당 서버에서는 위 규칙이 적용됩니다. 계정을 생성하시겠습니까? Yes! 지금 그런 썰이 있었거든요. 이번에 나온 신규 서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인 분들이 좀 많이 플레이 하신다는 썰이 있었었는데 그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네, 실제로 지금 보니까 중국 닉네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좀 볼까요? 아, 근데 중국 닉네임 좀 보이네? 어, 좀 많이 보이는데? 아, 원래 이렇게 한자, 한자 닉네임이 없었거든요? 야, 맞네. 진짜네. 이제 한자 자체를 쓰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여기 좀 많이 보이네요. 대만이신 분들도 계신다고. 음, 되게 신기한 게 투자한 돈 단위가 되게 작아요. 막 십오 이렇게밖에 안 돼. 엄청 작아. 진짜 땅 파서 돈 버나봐. 진짜로 돈이 거의 없어. 다 일일이일에 음. 사십 점짜리 시장도 있다고요? 와, 진짜 낭만이 넘치는 서버네. 근데 이, 이 중국인들은 도대체 신규 서버에 열린다는 거 어떻게 한 거지? 해외 커뮤니티에 뜬 건가? <laughs> 뭐지? 강카스톨님, 얼리 액세스 호주 서버에서 많이들 하시다가 옮겨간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셨는데, 호주 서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 측에서 중국어를 제공을 하다 보니까 중국인 유저분들이 확 늘었다고. 그렇지, 사실 이 게임이 한국에서만 서비스하기 좀 아까운 게임이긴 해, 진짜로. 강카스톨님, 한국 서버 유저들만 고통받을 수 없습니다. 빨리 전 세계에 대항해시대 오리진 알려가지고 고통받게 만들어보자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안 그래도 그런 비슷한 채팅이 달리긴 했었거든요. 근데 안 그래도 어 <laughs> 우리의 피와 땀으로 일궈낸 대항해시대 오리진 그 이제 플레이 데이터, 이제 그 플레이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우리 대항해시대 오리진 측에서 수많은 점검을 통해서 낸 게 이제 완성판인 스팀 서비스. <laughs> 자, 일단 뭐 요것으로 일단 창해 서버 대충 뭐 탐방 정도만 진행해 보도록 하고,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아무래도 게임을 좀 더 플레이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레벨 십까지는 플레이 해야지 지금 창해 서버에서 세계 세팅 했었을 때 중국인 분들이 얼마나 많으신지, 대만인 분들이 얼마나 많으신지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.